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국화입니다. 네, 오늘은 범천 사 구역 재개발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이 단독 입찰을 한다는데요. 어, 그 미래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도심 속 알짜 사업장으로 꼽히는 부산진구 범천 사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의 시공사 선정 입찰에 한동안 지역 정비사업장에서 모습을 감추던 현대건설이 참여해 이목을 끈다는 거예요. 현대건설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그죠? 이 사업장은 이전을 추구하는 부산진구 범천동 철도 차량 정비기지와 인접한 곳이다 라는 겁니다. 범천 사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은 지난 팔 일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을 진행한 결과 현대건설이 단독으로 입찰했다. 현대건설이 단독으로 참여했답니다. 그죠? 단독으로. 그러니까 거의 현대건설 한다고 봐야 되겠죠. 다만 경쟁 요건이 성립하지 않아 해당 입찰은 유찰됐고, 유찰됐는데 이 차 입찰 진행 여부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조합은 설명했다. 조합은 이전에 선정된 시공사와 계약을 해지하고 새 시공사를 선정하고자 한다. 앞서 열린 현장 설명회에서 현대건설을 포함해 디엘이엔씨, 지에스건설, 현대엔지니어링, 롯데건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호반건설, 제일건설 등 팔 개 회사가 참여했는데 현대건설과 디엘이엔씨 간 이파전 구도로 시공사 선정 경쟁이 진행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 하지만 디엘이엔씨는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를 내건 현대건설은 최근 부산의 정비사업에 나서지 않다가 이번 입찰에 나오면서 시공권 수주에 공을 들이는 모습이다. 이제 현대까지 부산에 내려왔네요. 그죠? 현대건설은 지난해 시공능력평가에서 삼성물산에 이어 이 위에 올랐다. 이 사업은 어, 부산진구 범천동 천이백육십구 다시 십오 일원에 재개발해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 공동주택 이천육백사 가구 등을 짓는 것이다. 조합원은 팔백육십구 명이다. 이게 이천 몇 세대인데 어, 상당히 그러면 일반 분양이 많겠죠. 그죠? 에, 조합장은 철도 차량 정비기지가 옮겨가면 사업장 일대가 확 달라질 것이어서 사업성도 충분한 지역이라며 앞으로 또 조합원들과 힘을 합쳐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범천 사구역을 진정한 랜드마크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이 물음에서부터 현대건설의 고민은 시작되었습니다.
누구나 랜드마크를 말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하지 못하는 일, 바로 랜드마크 메이커입니다. 랜드마크 메이커의 모든 조건을 완벽히 겸비한 시공사, 바로 현대건설입니다. 랜드마크 조건 하나, 차별화된 브랜드. 아파트라는 단어조차 생소했던 시절. 그 시작은 천구백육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에 첫 발을 디딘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은 더 좋은 미래를 향한 약속이었으며 사람들의 행복한 주거를 위한 현대건설의 오랜 준비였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최고, 최대라는 아파트 역사를 세워온 지난 육십 년의 노력. 이제 현대건설이 칼리슨 알티케이엘과 함께 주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합니다. 이 년 연속 아파트 브랜드 파워 일 위 힐스테이트가 단독 브랜드, 단독 시공을 통해 범천 사 구역 조합원님께 더 큰 프리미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랜드마크 조건 둘, 압도적인 재무 건전성. 세계 순위 이 위, 총자산 이백삼십사조, 계열회사 오십사 개사를 보유한 세계 오 위 현대자동차 그룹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현대건설. 미국 다우존스 지속가능경영 육 년 연속 세계 일 위 건설사, 십일 년 연속 업계 최고 신용등급 더블 에이 마이너스, 현금성 자산 오조 오천억 원, 유일무이 업계 최고의 자금력을 보유한 현대건설이 범천 사 구역 조합원님께 가장 빠른 사업 추진을 약속합니다. 랜드마크 조건 셋, 명품 디자인과 최고 품질.
안녕하십니까. 범천 사구역 조합원 여러분. My name is Randy Galang, the principal in charge from Callison R T K L for the redevelopment of Bumcheon District four. The vision and design for Bumcheon District four celebrates the unique and beautiful natural surrounds. From the sea to the south to the Pogyeongsan or the Pogyeong Mountains, the project will integrate these natural elements throughout the project.
Something that has never been experienced before or seen before within the city of Busan. And we know that it will become the new benchmark for residential development and certainly a new landmark in the city of Busan. Callison R T K L is an international design firm working in five regions in twenty-two offices with over twelve hundred professionals worldwide. Most notably in Korea, uh, we've done projects, uh, similar projects to um, Bumcheon District four, including Banpo one, two, and four, one of the largest developments, Banyup, as well as Bumcheon District one dash one. All of these have received numerous accolades for the quality of the design from both the construction companies and clients we worked with, as well as the resident unions. With our global expertise and our profound knowledge of this building typology, we believe that we will deliver a world-class project that will undoubtedly be a landmark in the city of Busan that you and your families and the generations to follow will be proud to be a part of. Thank you very much.
부산 가장 높은 곳에서 보석처럼 빛나는 독보적 랜드마크 외관 디자인. 세계적 건축 디자인 그룹 칼리슨 알티케이엘과 함께 해운대를 뛰어넘는 world class 설계를 선보이겠습니다. 막힘없는 통경축 위에 펼쳐질 경이로운 조경 디자인. 자연의 조망을 품고 일상의 여유로운 감성을 담겠습니다. 프리미엄 아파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게 될 커뮤니티 디자인. 범천 사구역 조합원님께 최고를 사는 자부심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정상의 자리는 단 하나의 브랜드만이 누릴 수 있다.
모두가 동경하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부산 최고의 자리에 랜드마크의 모든 조건을 담은 단 하나의 역작을 완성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오신 범천 사구역 조합원님의 소중한 염원을 담아 현대의 명예를 건 최고의 사업 조건을 제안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현대건설.
범천 사구역이 제가 볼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음, 딱지가 어, 파는 것 같은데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 범천 사구역이 현대건설이 된다면은 어, 정말 획기적인 아파트 단지가 될 것 같아요. 현대건설이 사실 부산 지역에는 많이 안, 나, 안 내려왔잖아요. 최근에, 그죠? 올해. 근데 삼성에 이어 이제 래미안에 이어 현대 힐스테이트도 이제 부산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괜찮다, 오늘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